안녕하세요. 소망 치매 예방교실의 줄리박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건강하시죠? 자, 오늘은 무슨 손가락 운동을 할까 기대가 되시죠? 오늘은 조금 다른 거를 해보겠는데요. 자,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하는 그 노래에 맞춰서, 자, 우리가 지암지암, 이게 저희가 굉장히 좋은 손가락 운동이에요. 지암지암 한다고 해서 그냥 대강 하시지 말고 아주 힘을 주셔서 꽉꽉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서 고자가 나오면은 박수를 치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또 손가락 운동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매 달래 먹고 맴매.
어떠셨어요, 여러분? 저도 까딱하다 실수할 뻔했어요. 이거 하면서 박수 치는 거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2절은 약간 다르게 해보겠는데요. 2절은 어떻게 하냐면 손가락 운동을 해보겠는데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엄지로, 엄지는 엄지가 검지로 갔다, 중지로 갔다, 약지로 갔다, 소지로 갔다. 이렇게 하는 운동입니다. 이 손가락 운동을 하시는데 고자가 나오면 박수 치는 겁니다. 이것도 약간 어려운데요. 우리 먼저 한번 손가락 운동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고자 나오면 박수 치는 겁니다. 자, 노래 주세요.
할머니가 돌떡 받아 머리에 이고 꼬불꼬불 산골길로 오실 때까지 고추 먹고 맴매 달래 먹고 맴매.
어떠셨어요? 좀 힘들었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손가락 운동도 하면서 고자 나올 때 박수를 쳐야 되기 때문에 두뇌 운동도 여러분 금방 하신 겁니다.
다음 코너는요, 옛 노래 부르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옛 노래 부르는 칼럼을 참 좋아하셔서 해보겠는데요. 자, 이 노래를 잘 들어보시고 제목 맞춰보기입니다. 여러분이 가사가 나오면 여러분도 같이 따라서 해보겠어요. 자, 힌트를 드리면 땡 넘어 땡 땡 애는 입니다. 자, 제목이 뭔지 노래 들으면서 잘 생각해 보세요.
산 넘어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다 불어오네. 아, 꽃피는 4월이면 진달래 향기, 미리근 5월이면 보리 냄새, 어느 것 한 가진들 싫어 안 오리. 남촌서 남풍 불 때 나는 좋대나.
네, 제목은 산 너머 남촌에는 노래였습니다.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저 하늘 저 빛깔이
자, 다음 노래는 뭐냐면요, 땡 들바람입니다. 자, 노래 잘 듣고 제목이 뭐였지 하고 옛날 부르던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들바람이 산들 분다. 달 밝은 가을밤에, 달 밝은 가을밤에 산들 바람 분다.
네, 산들바람이었습니다. 자, 땡, 집, 아기. 아, 금방 아셨을 거예요. 노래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이 들으면서 또 같이 불러보는 시간입니다.
엄마가 섬그늘에 꿀 따러 가면 아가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파도가 들려주는 자작 노래에 스르르 발을 대고 잠이 듭니다.
자, 제목 아시겠죠? 섬집 아기였습니다. 다음 노래는요. 땡땡 사의 밤. 아, 벌써 여러분들 아셨을 거예요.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성불사 깊은 밤에 극한 풍경소리 주승은 잠이 들고 백이 흘러 듣는구나.
네, 성불사의 밤이었습니다. 땡땡의 노래. 노래 들어보세요. 네, 어땠어요? 네, 제목은 이별의 노래였습니다. 땡땡 레 꽃. 이것도 좀 힌트가 많이 갔죠? 노래 들어보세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날 떠나 행복한지 이젠 그대 아닌지 그댈 바라보며 살아온 내가 그녀 뒤에 가렸는지
네, 노래 제목은 진달래 꽃이었습니다.
사랑 그 아픔이 너무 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옛날 노래 들어보니까 또 옛날에 뭐 몇십 년에 들었던 그 시대가 생각나시죠? 자, 옛날 추억도 떠올려 보시고 또 노래도 불러보시고 아주 좋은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다음 코너는 오늘의 속담 코너입니다. 자, 여기 힌트 나갑니다. 땡 대신 땡. 뭐였을까요? 꽁 대신 닭. 꽁 대신 닭이란 뜻은 뭘까요? 자기가 바라던 적당한 사람이나 물건이 없을 때 그 정도는 못하지만 그래도 비슷한 정도로 대체할 때 쓰는 속담이었습니다. 우리 꽁 대신 닭이야 하면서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네, 어땠어요? 꽁 대신 닭, 우리가 많이 쓰던 속담도 들어봤고 오늘 또 이렇게 아버지는 나기타 고 하면서 박수도 쳐보고 또 옛 노래도 들어보고 좋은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저한테 댓글도 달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또 좋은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